여행자분들 안녕하세요. 새해도 벌써 한 달이 지나갔고 원신 5버전인 나타도 6번째 버전이 기다리고 있네요. 2월 12일부터 시작될 5.5 버전에는 상시 캐릭터인 미즈키가 출시되는데요. 기존 원신에서 볼 수 없었던 새로운 느낌의 모델링이라 기대하시는 분들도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과연 어떤 캐릭터일까요? 한정 배너에서 뽑을 가치가 있을까요? 미즈키는 적에게 직접 바람 데미지를 주는 동시에 파티원들의 데미지를 끌어올려주는 캐릭터입니다. 스킬 발동 시 부유몽 상태에서 이러한 파티 버프가 유지됩니다. 스킬 지속 시간은 5초지만 특성을 통해 10초까지 쉽게 연장 가능합니다. 푸리나 미코, 피슬 올로룬 같은 off-field 스킬을 쓰는 캐릭터와 함께 사용하시면 됩니다. 전투 방식은 이 스킬을 발동한 후 적 주변에서 이동만 하면 돼서 자동 사냥 느낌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 과연 얼마나 강할까? 안타깝게도 원신 상시 캐릭터는 명함 상태에서는 그다지 강한 걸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. 보통 두 번째 돌파에서 성능이 많이 좋아지는데요. 그래서 두 번째 돌파가 최대한 빨리 되는 것이 좋습니다. 하지만 명함이라고 해도 보통 월드 탐험 시 적을 상대하는 것에는 전혀 부족하지 않고 미즈키는 특유의 스킬을 발동해서 둥둥 떠다니면서 플레이하는 느낌의 새로운 재미를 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미즈키가 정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이번에 캐릭터 명함만 미리 뽑아두시는 것도 좋죠. 어차피 즐기려고 게임하는 거 아닐까요? 전용 무기인 나른한 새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법구의 특이한 점은 총 513이나 되는 원마를 장착한 캐릭터에 제공해준다는 것입니다. 추가 능력치의 원소 mastery가 265나 있고 확산 반응 시 120, 스킬 발동 시 96, 궁극기 발동 시 31을 또 추가로 줍니다. 다른 법구 무기에 비해서 확연히 높은 수치죠. 미즈키가 쓰지 않더라도 원소 mastery가 많이 필요한 나히다나 시틀라리 설탕이 쓰기에도 좋고 미즈키가 직접 쓸 경우 미즈키의 스킬이 원소 mastery 개수이기 때문에 있는 것과 없는 것이 꽤 차이가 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따라서 다음 버전 노드크라이로 예상되는데 6버전 초 상시 캐릭터 선택권을 또 배포할 거라 보거든요. 그래서 이 유니크한 미즈키 전무를 먼저 뽑으셔서 나히다나 시틀라리나 설탕 등이 먼저 쓰고 있다가 나중에 상시기원 등에서 미즈키를 얻으신 후 미즈키에게 주시는 것도 좋지 않나 싶어요. 이렇게 미즈키와 전용 무기에 대해 간단히 살펴봤는데요. 저는 개인적으로 미즈키 캐릭터의 분위기가 좋아서 꼭 사용해보고 싶네요. 미끄러지듯 다수의 적을 공격하는 체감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출시될 캐릭터를 위해서 원석을 세이브할지 이번에 미즈키를 뽑을지 많은 의견 나눠주세요.